안녕하세요, 여러분. 노후 건강과 인생 지혜를 전하는 채널 노년의 쉼표입니다. 오늘도 영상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의 터치로 응원해 주시면 더 깊이 있는 정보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많은 분들이 말은 아끼지만 마음속 깊이 고민하고 계신 노년의 부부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한 집에 살고 있지만 마주보고 웃은 지가 언젠지 기억도 나지 않는 부부. 어떤 말도 꺼내기 어색하고 어떤 문제도 꺼내면 다툼이 되어버리는 사이. 나이 들면 다 그래라며 스스로를 달래보지만 어느 순간 문득 드는 외로움은 왜 더 깊고 차가워질까요? 혹시 지금 당신의 노후가 생각보다 더 외롭고 배우자와의 관계가 점점 멀어지고 있다고 느끼신다면 지금부터의 이야기에 조금만 더 귀를 기울여 보시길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 우린 이제 그냥 정으로 사는 거야. 말해봤자 바뀌지도 않아. 서로 나이 들면 다 고집만 세져서 부부관계는 이미 끝난 거나 마찬가지야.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당신이 지금껏 쌓아온 그 시간과 함께한 사람을 단지 고집 하나 때문에 또는 세월 탓이라는 말 한마디로 무너뜨리기엔 너무 아깝지 않으신가요? 노후의 행복은 결코 경제적인 안정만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건강도 중요하지만 마음과 마음이 이어진 관계 없이는 그 어떤 것도 우리 삶을 따뜻하게 해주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관계의 핵심에는 부부라는 존재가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노후에도 부부가 진심으로 통할 수 있는 5가지 실천 원칙, 서로의 마음을 다시금 열어줄 수 있는 단순하지만 강력한 실천법, 그리고 가장 중요한 나의 고집이 관계를 어떻게 망가뜨리는가에 대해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예시를 곁들여 풀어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이 이야기의 중심은 상대방의 잘못을 지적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틀리지 않았다는 마음이 어떻게 점점 배우자를 침묵하게 만들고 작은 오해가 쌓여 정서적 단절로 이어지는지를 되돌아보는 시간입니다. 혹시 지금 서로 외면하며 지내는 날들이 익숙해지셨나요?
대화가 사라지고 감정 표현조차 어색해진 채로 같은 공간, 다른 세계에 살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이 영상이 당신의 노후에 다시 한번 따뜻한 손길을 건넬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마음을 조금만 바꾸면, 대화를 한 번만 더 시도하면 관계는 언제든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60, 70, 80세에도 말입니다. 지금까지와는 조금 다르게, 조금 더 용기 내서, 조금 더 내려놓고 다가갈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원칙 일관계의 빈도보다 중요한 건 질입니다. 노후의 부부관계를 이야기할 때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물어보는 것이 바로 도대체 얼마나 자주 해야 정상인가요? 입니다. 특히 남성분들 중에는 예전보다 횟수가 줄어든 것에 대해 은근히 자책하거나 아내에게 말은 못하지만 마음속으로 거리감과 상실감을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노후에는 빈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관계의 질이 핵심이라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70대 중반의 한 부부가 있었습니다. 남편은 전립선 문제로 발기력이 떨어지면서 성관계가 자연스럽게 줄어들었고, 처음에는 부부 모두 이 문제를 어색하게 넘겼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대화도 줄고 스킨십도 사라지고 결국엔 부부라기보다 동거인처럼 살고 있다는 느낌의 우울감이 찾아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부부는 이후 작은 전환점을 맞습니다. 매주 금요일 밤을 부부의 날로 정하고 성관계를 강박적으로 시도하기보다는 손을 잡고 드라이브를 가거나 함께 목욕탕에 다녀오고 마사지를 해주거나 가벼운 포옹이나 대화를 통해 정서적 교감을 쌓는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이런 변화가 3개월, 6개월 지속되자 남편은 성적인 자신감을 조금씩 회복했고 아내는 내가 아직도 아내로서 사랑받고 있구나라는 감정을 느꼈다고 말합니다. 이 사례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성관계의 횟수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고 연결되는 시간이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굳이 침대에서의 관계가 아니더라도 가벼운 터치, 애정 어린 말 한마디, 함께 보내는 조용한 시간 속에서도 충분히 성적 친밀감은 살아납니다. 오히려 억지로 시도하는 성관계는 서로에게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나는 몇 번이나 하나, 다른 사람들은 얼마나 자주 하나라는 비교에서 벗어나 내 배우자와 어떻게 소통하고 있나? 그 관계가 서로를 따뜻하게 하고 있는가에 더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특히 노후에는 체력, 건강, 호르몬 변화가 어쩔 수 없이 영향을 미칩니다. 그런 환경 속에서도 부부로서 지속적인 교감을 이어가기 위해선 바로 질적인 관계로 전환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원칙 2 부부관계는 성욕이 아니라 교감에서 시작됩니다. 많은 중장년층, 특히 남성분들은 성관계를 욕구 해소 혹은 기능 유지로만 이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노후의 부부관계는 단순한 성욕 해소가 아닙니다. 이 시기의 부부관계는 정서적 교감에서 출발해야 한다는 점, 이게 두 번째 원칙입니다. 예전에는 남편이 말없이 다가와 신체 접촉을 시도하면 아내가 그저 피하거나 지금은 피곤해요 라고 넘기는 상황이 반복되곤 했습니다. 그러면 남편은 거절당했다는 기분에 점점 위축되고 아내는 왜 이런 민감한 문제를 자꾸 시도하나 하며 거리를 두게 되죠. 이런 식으로 쌓이는 감정의 벽은 단순히 성관계가 줄어드는 것을 넘어 서로에 대한 신뢰와 애정 자체를 갉아먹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노인의 성은 젊은 시절보다 오히려 훨씬 더 교감에 민감하다는 점입니다. 즉, 관계 이전에 어떤 대화를 나눴는가? 하루 동안 서로에게 어떤 감정을 전달했는가? 어떤 분위기와 신뢰를 쌓았는가가 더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실제 상담 사례 중 60대 중반의 부부는 평소에는 별 대화를 하지 않다가 밤에 갑자기 남편이 성관계를 요구하면서 매번 갈등이 일어났습니다. 아내는 자신이 기계처럼 이용당하는 느낌이라고 말했고 남편은 부부 사이에 뭐가 그렇게 복잡하냐고 되묻곤 했죠. 하지만 상담을 통해 남편이 낮에 아내와 함께 차를 마시며 하루 이야기를 나누고 간단한 산책을 하고 식사 후 어깨를 주물러주는 시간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성적인 접근 이전에 먼저 따뜻한 말 한마디. 예를 들어, 당신이 옆에 있어줘서 참 좋아 같은 정서적인 표현을 자주 했더니 아내의 반응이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아내는 더 이상 성관계를 두려워하지 않았고 그 시간을 나를 인정받고 사랑받는 시간으로 받아들이게 되었죠. 이처럼 교감은 성이라는 민감한 주제를 풀어가는 핵심 열쇠입니다.
또한 노후에는 성기능 자체가 변화되기 때문에 육체적인 만족감보다는 서로를 향한 감정의 온기가 훨씬 더 큰 의미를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몸보다 더 먼저 다가가야 할 건 바로 마음입니다. 관계는 몸이 아니라 대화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원칙 삼성관계보다 더 중요한 애정 표현과 일상적 스킨십을 잊지 마세요. 많은 부부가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 나이에 무슨 성관계야. 이젠 그런 거 안 해도 괜찮아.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사실 노년기의 성관계 자체는 줄어들 수 있어도 애정 표현과 일상적인 스킨십은 오히려 더 필요해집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성적 접촉을 넘어서 존재 자체를 인정받고 사랑받는 느낌이 중요해지기 때문입니다. 어느 한 사례는 그냥 손만 잡았는데 울컥했어요입니다. 70대 후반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남편은 평생 무뚝뚝한 성격으로 아내에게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 못하고 살아왔습니다. 하루는 자식이 준비한 여행 중 남편이 호텔 침대에서 아내의 손을 슬며시 잡으며 당신 덕분에 내가 이렇게 오래 살았네 라고 말했습니다. 아내는 말없이 눈물을 흘렸고 그날 밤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이 50년 만에 처음으로 따뜻해졌다고 합니다. 이처럼 성관계보다 더 오래 남는 것은 말 한마디, 손길 하나, 눈빛 하나입니다. 또 하나의 사례는 등을 쓸어주는 습관 하나로 다시 가까워졌습니다입니다. 또 다른 부부는 이혼 직전까지 갔던 사이였습니다. 남편은 늘 피곤하다며 방에만 틀어박히고 아내는 대화조차 시도하지 않고 서로를 원망했죠. 그런데 상담사의 조언으로 아내가 남편의 등을 쓸어주며 하루 마무리 인사를 하자는 약속을 정했습니다. 놀랍게도 불과 2주 만에 남편이 먼저 당신 오늘 힘들었지? 라고 물어오기 시작했죠. 스킨십이라는 건 그 자체로 사람을 열게 합니다. 특히 노년에는 말보다 온기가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노년의 성은 사랑의 언어가 바뀌는 것.
젊을 땐 뜨거운 관계가 사랑을 말해줬지만 노년의 사랑은 다릅니다. 당신 손이 차네 하며 손을 감싸주는 따뜻함. 오늘 하루 어땠어? 묻는 짧은 관심. 이거 먹고 싶다며? 하며 챙겨주는 배려. 이 모든 것이 성이자 사랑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늙으면 외로워집니다. 그 외로움을 덜어주는 건 성관계의 빈도가 아니라 얼마나 자주 서로의 체온을 느끼고 애정을 확인하느냐입니다. 실천 팁은 이렇게 해보세요. 매일 아침 짧게 손을 잡고 인사해 보세요. 식사할 때 마주보고 앉아 눈을 마주치세요. 당신 참 고생했어 한마디를 아끼지 마세요. 성관계가 없더라도 포옹과 키스를 자주 시도해 보세요. 사랑은 젊어서만 나누는 감정이 아닙니다. 늙어서도, 아니, 오히려 늙어서 더 깊어질 수 있는 게 사랑이고 애정입니다. 몸이 아닌 마음으로, 행동이 아닌 분위기로 관계를 다시 쓰는 것. 그것이 진짜 노후 부부관계의 회복입니다. 노후 부부관계에서 네 번째로 중요한 원칙은 고집을 내려놓고 함께 성장하는 관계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많은 부부가 노년기에 접어들수록 각자의 방식에 더 익숙해지고 고집이 점점 강해집니다. 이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살아온 세월이 길수록 자신의 삶의 방식이 굳어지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 고집이 함께 살아가는 사람을 짓누르기 시작하면 그건 더 이상 삶의 지혜가 아니라 관계를 망가뜨리는 독이 됩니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나이 들면 서로 그냥 맞춰야지. 그런데 그 맞추는 것이 마치 한 사람의 일방적인 인내처럼 느껴진다면 그건 결코 건강한 관계가 아닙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남편은 늘 TV 뉴스를 크게 틀어놓고 보고 싶어 합니다. 아내는 조용한 걸 좋아하죠. 처음엔 참고 넘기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사소한 이 차이가 싸움의 씨앗이 됩니다. 문제는 남편도 아내도 각자의 입장에서 그게 뭐가 그리 대수냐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누가 옳으냐가 아닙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한 걸음씩 양보하는 태도입니다. 당신이 조용한 걸 좋아하는 거 나도 알아. 그럼 나 혼자 이어폰으로 들어볼게. 이런 말 하나가 관계를 완전히 바꿉니다.
또 다른 예로 한 부부는 식습관으로 매번 다툼을 겪었습니다. 남편은 짜고 기름진 음식을 좋아하고 아내는 건강을 생각해서 싱겁게 먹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남편은 매번 당신 밥은 도저히 못 먹겠다고 푸념하고 아내는 그러면 당신이 알아서 해 먹으라며 화를 내죠. 이 싸움이 반복되다가 결국 둘은 식사를 따로 하게 됐고 어느 날부터는 대화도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서로의 고집이 평범한 일상 하나를 무너뜨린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갈등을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답은 단순합니다. 자신의 고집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 것. 나는 원래 이래가 아니라 내가 이렇게 행동하는 게 당신한테 어떤 의미였을까? 하고 생각해 보는 것. 이게 노년기 부부관계에서 진짜 필요한 태도입니다. 우리가 함께 살아온 시간을 되돌아보면 대부분의 행복했던 순간은 고집을 부린 결과가 아니라 서로 양보하고 이해해준 결과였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오랜 시간을 함께 보낸 부부가 가장 소홀하게 생각하는 것이 이 배려입니다. 나이 들수록 우리는 서로를 너무 잘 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묻지 않고 말하지 않고 추측으로만 상대를 대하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하지만 관계는 시간이 지난다고 저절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많이 물어야 하고 더 자주 표현해야 하며 더 깊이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늙어서도 부부가 함께 성장할 수 있습니다. 상대의 새로운 취향을 발견하고 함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고 다투면서도 끊임없이 조율해가는 것. 그 모든 과정이 곧 부부라는 공동체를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본질입니다. 노후는 인생의 마무리가 아니라 또 다른 시작입니다. 혼자가 아닌 둘이 함께 걸어간다는 건 때때로 무겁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만큼 따뜻한 짐이기도 합니다. 내 고집이 상대를 숨막히게 만들고 있지는 않은지, 내 방식이 상대에게는 상처가 되지 않았는지 잠시 멈춰서서 돌아보는 마음. 그 마음이야말로 노년의 사랑을 다시 이어주는 가장 깊고도 강한 끈이 될 것입니다. 노후 부부관계에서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야 할 다섯 번째 원칙은 바로 신체적 친밀감에 대한 인식을 바꾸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부부관계, 즉 성적인 친밀감은 멀어지고 그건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은 그것이 더 이상 중요하지 않다고 그저 친구처럼 지내는 게 편하다고 말하죠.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부부라는 관계에서 신체적 친밀감은 단지 성생활 그 자체를 넘어서 서로를 여전히 사랑받는 존재로 느끼게 해주는 아주 중요한 매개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손을 잡아주는 따뜻함, 눈을 마주보며 웃는 순간, 팔을 가볍게 감싸는 포옹 하나에 마음이 풀어지는 경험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한 노부부의 이야기입니다. 남편은 70대 중반, 아내는 60대 후반이었습니다. 몇 년 전부터 서로에게 스킨십이 거의 없었습니다. 별다른 다툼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고 단지 자연스럽게 멀어진 거라 생각했죠. 하지만 어느 날 아내가 건강검진을 받고 집에 돌아오던 길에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혹시 내가 없어지면 이 사람은 날 얼마나 그리워할까? 그날 밤 아내는 조심스럽게 남편의 손을 잡았습니다. 아무 말 없이 가볍게. 놀랍게도 남편은 아무런 저항 없이 그 손을 더 꼭 잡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오랜만에 두 사람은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다가 함께 울었다고 합니다. 그 눈물에는 말로 표현되지 못한 수많은 감정이 담겨 있었겠죠. 사랑, 미안함, 아쉬움, 그리고 감사함까지. 이처럼 노후의 부부관계에서 스킨십이나 성적 친밀감은 단지 육체적인 것이 아니라 마음을 연결하는 방식의 하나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나이에 무슨 하며 쑥스러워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오히려 그런 따뜻한 접촉이 더 간절해집니다. 포옹 하나로 마음이 풀리고 이마에 입맞춤 하나로 말로는 하지 못한 위로를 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접촉을 꺼리게 되는 이유는 어쩌면 오랜 세월 속에서 만들어진 쑥스러움 혹은 상대방도 원하지 않을 거야 라는 오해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 상대도 똑같은 마음을 갖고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단지 누가 먼저 손을 내밀지 않아서 서로 외면하게 되었을 뿐이죠. 또 한 예로 한 부인은 남편에게 한 번도 표현하지 못했던 말을 용기 내어 건넸습니다. 나는 아직도 당신이 손잡아주는 게 좋아. 남편은 잠시 멈칫하더니 말없이 손을 내밀었죠. 그날 이후 두 사람은 하루에 한 번은 꼭 손을 잡고 산책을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작은 변화가 두 사람의 삶에 가져온 안정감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서로를 다시 바라보고 말없이 건네는 손길 하나에 마음이 놓이는 것이죠.
정서적 연결을 위한 신체적 친밀감은 나이와 상관없이 가능한 일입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여전히 상대를 사랑하고 있다는 걸 어떻게든 보여주려는 태도입니다. 더 이상 부부관계를 단절된 영역으로 두지 마세요. 우리가 나이 들어가는 동안에도 사랑은 형태를 바꾸어가며 여전히 우리 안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다시 꺼내어 보는 용기, 그리고 표현하는 따뜻함이 있다면 노년의 부부관계는 단절이 아니라 회복의 시간으로 채워질 수 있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한번 말해보세요. 당신 손 따뜻해서 좋아. 그 짧은 한마디가 오랫동안 멀어진 마음을 다시 끌어안게 할 수 있습니다. 부부로서 함께 한 시간이 많다고 해서 서로가 당연한 존재가 되어선 안 됩니다. 지금 다시 시작해도 좋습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말이죠. 지금까지 나눠본 5가지 원칙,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노후의 부부관계는 젊을 때와 다릅니다. 뜨겁고 활발한 열정보다는 조용하고 깊이 있는 이해가 더 중요해지는 시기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것을 포기하거나 이제는 의미 없다고 여겨서는 안 됩니다. 관계는 노력하지 않으면 멀어지고 표현하지 않으면 잊혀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관계는 더욱 섬세하게 돌봐야 합니다. 서로에 대한 고정관념을 내려놓고 감정 표현을 아끼지 말며 자존심보다 따뜻한 한마디를 먼저 꺼내는 용기, 그리고 나이 들어서도 여전히 서로의 손을 잡고 마음을 나누는 신체적 친밀감까지. 이 모든 것은 부부라는 이름 아래 평생을 함께한 두 사람이 지금부터 더 따뜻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제 와서 뭐해가 아니라 지금이라도 시작하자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후회하지 않으려면 늦기 전에 움직여야 합니다. 행복한 노년은 절대 우연히 찾아오지 않습니다. 당신이 만드는 겁니다. 오늘 영상이 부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작지만 깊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사랑은 표현할 때 다시 살아납니다. 지금 바로 오늘이 그 시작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지혜로운 노년을 위한 콘텐츠 더욱 알차게 준비해 드릴게요. 지금까지 노후 건강과 인생 지혜를 전하는 채널 노년의 쉼표였습니다. 오늘도 편안하고 의미 있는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